아니, 피디님, 이제 말 좀 해줘요. 이거 안동까지 왜 데리고 온 거예요? 이게 뭐 납치예요? 지금 납치야? 아니, 안동까지 왜 데리고 왔냐고요? 얘기 좀 해줘요.
안동에 대해서 많이 좀 아시나요?
알죠?
뭐가 유명한데?
안동 하면 찜닭이 유명하죠?
그리고요?
찜닭.
정태 씨,
예.
찜닭 말고도 유명한 게 많죠.
뭐가 있어요?
하회마을, 병산서원.
예. 하이탈.
그렇죠.
그렇지.
예.
누구세요?
아, 오늘 정태 씨를 부른 거는 접니다. 오늘 안동 문화를 이야기를 하는 안동 문화 해설 가이드를 하는 것입니다.
아. 예. 나를 따르라! 졸지 마시고, 누나. 내가 얘기하면 안 믿는 것 같아요. 들어오기 전에 산을 봤을 때 어땠어요? 유성룡 그 분이 이순신 장군을 발탁하신 분이래요. 아, 그래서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때 또 이겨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대장님 맞았어요? 네.
여기요.
왜요? 우와! 우와! 야, 여기 정면으로 보이네요? 같은 걸 들고 다녔거든요.
불이 돌아간다 그래서 하회마을입니다.
아, 그래서 하회예요?
예, 그리고 여기가 부용대인데, 자, 같이 손을 이렇게 한번 펼쳐봅니다. 그래서 이쪽 끝난 지점, 이쪽 끝난 점 이렇게 떠서 이렇게 들어보세요.
아, 마을 전체를 들으라고?
예, 마을 전체를. 그래서 여기가 그 연꽃을 바라보는 전망대다고 해서 여기가 부용대입니다.
자, 이 보시죠? 이 문이 뾰족뾰족한 게 이게 도둑을 방지하는 거예요. 네, 도둑을 방지해서.
아니죠. 사람은 도대체 귀신은 못 들어오게. 근데 귀신이 어때요?
네.
뭐 입었어요? 치마를 입었죠?
네.
넘다가 치마 걸려가지고 못 들어가게. 저걸 가지고 홍살문이라고 합니다. 저기. 이렇게 마주보고 서 있으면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은데?
난 안 좋아. 나는 이렇게 갈 거야.
아.
이렇게 해서 집이 사거리가 마주보고는 집이 없고 사거리가 없고 골목길이 넓은 거야.
아. 자, 여기는 삼거리밖에 없어요. <laughs> 예. 예. 누나들 왜 그런지 알아요? 예? 이게 마주보면 불편하더라. 봐봐요. 불편하죠.
안동의 특별 스페셜 메뉴입니다. 찜닭과 고등어. 자, 이제 다시 출발!
합시다, 러브.
딱 좋아요.
아니, 이 맛이구나.
오대감님이.
아무도 옳지 않 같은. 그럼 여기서는 외부께 잘 안 보입니다. 속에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갇힌 느낌.
아.
예, 그게 나만의 어떤 그 공간이다 해서 여기를 비밀의 숲.
야, 그러면 여기가 좀 약간 연인들이 많이 오겠네요. 안 보이는 숲이니까.
그렇지. 여기서 딱 대화를 하기에 딱 좋죠.
아. 가야 힘든 거네. 또 있어요? 또 가요?
왜? 또 있어요. 고산서원을 가야 돼요. 안 좋은 이 사회성이 안 묻나니까. 두 사람도 그렇죠. 절대 안 싸우죠. 유교에서는 뭐예요? 유교는 일상생활.
오늘 안동에 가봐야 될 거 구석구석 골고루 다 가본 것 같아요. 피곤하기도 했지만 맛있는 음식도 먹고 마지막에 이 음악 분수를 보니까 모든 피로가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.
야, 정말 하루도 부족합니다. 너무 즐거웠어요. 우리 다 같이 안동으로 놀러!